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바미 신발 홍지아입니다. 여기는 지금 용문사 길입니다. 옆에 계곡이 흐르고 새가 있습니다. 아주 기분이 좋은 길인데, 여기 이 길이 황토 시멘트 길입니다. 황토 시멘트 길이요. 그냥 흙길은 아니고 시멘트 같이 딱딱한데 황토색으로 되어 있는 길. 이 길에서는 여러분들이 맨발로 걸어도 어싱이 됩니다. 자, 보이실까요? 저희 비바미 요번에 새로 나온 비바미 메시그레이입니다. 요 신발을 신고 이렇게 보면 불빛이 들어오는 게 보이시죠? 자, 불빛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여러 보통 시멘트 길은 안 통하는데 여러분들이 길거리에서 이렇게 황토색으로 포장된 길은 어싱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색의 포장된 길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아, 내가 어싱 되는 길을 걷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건강을 지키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불 들어오시죠? 황토 포장길, 황토색 포장길. 여러분들이 저희 비바미 어싱 신발을 신거나 또는 맨발로 걸어도 어싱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많이 걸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